드넓고 푸른 바다가 우리를 부릅니다. 그 깊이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바다에 이끌립니다. 바다는 평화로운 곳입니다. 수평선을 바라보며 따스한 햇살을 느껴봅니다. 파도 소리에 귀 기울이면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바다의 포옹은 강력합니다. 바다는 우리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일깨워 줍니다. 우리는 더 큰 존재의 일부입니다. 겸손해지기도 하지만 자유롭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바다 앞에서 우리는 평온을 찾습니다. 끊임없이 해변으로 밀려오는 파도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마음을 달래주는 리듬입니다. 파도 소리는 복잡한 생각을 잠재우고 마음을 평온하게 합니다. 다른 소리는 모두 차단하고 파도 소리에만 집중해 보세요. 모든 걱정이 사라집니다. 파도는 우리에게 변화에 대해 알려줍니다. 끊임없이 오르락 내리락 하며 항상 움직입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진실 속에서 우리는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바닷가에 앉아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무슨 소리가 들리나요? 파도가 당신을 안내할 것입니다. 천천히 눈을 뜨고 바다를 바라보세요. 푸른 바닷물과 하얀 파도를 눈에 담아보세요. 그 움직임을 느껴보세요. 발 아래에 펼쳐진 모래와 따스한 햇살, 얼굴에 스치는 바람을 느껴보세요. 바다는 당신의 감각을 깨웁니다. 숨을 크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당신의 숨결에 집중해 보세요. 바다와 같습니다. 당신의 숨결은 오르락 내리락하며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의식하지 않아도 숨은 계속됩니다. 바다가 당신과 함께 숨쉬고 있습니다. 당신의 숨결을 파도와 연결해 보세요. 파도와 함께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 그 리듬을 느껴보세요. 바다는 끊임없이 움직이지만 파도 아래에는 고요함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우리 내면에서 그 고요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명상은 우리가 고요함을 찾도록 도와줍니다. 조용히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고 모든 생각을 내려놓으세요. 편안한 자세를 찾아 눈을 감아도 좋습니다. 바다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 소리가 당신을 감싸도록 하세요. 현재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과거는 놓아주고 미래에 대한 걱정은 하지 마세요.
그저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세요. 떠오르는 생각들을 판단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세요. 파도처럼 생각이 오고 가도록 두세요. 이것이 바로 마음 챙김입니다. 판단하지 않고 현재 이 순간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평온을 찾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해변은 당신만의 안식처입니다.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고 진정한 자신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자주 바닷가를 찾으세요. 바닷가에 앉아 파도 소리에 귀 기울이고 발가락 사이로 모래를 느끼고 숨을 쉬세요. 해변은 선물과도 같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일깨워주고 당신의 내면과 다시 연결되도록 도와주는 곳입니다. 바다는 자연의 일부입니다. 자연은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를 치유하고 진정시키고 영감을 불어넣어줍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세요. 숲길을 걷고 호숫가에 앉아 새소리를 듣고 발 아래 풀밭을 느껴보세요. 자연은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지구와 서로에게 그리고 우리 자신을 넘어서는 더 큰 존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 안에는 바다가 있습니다. 바다의 평온함은 항상 당신과 함께합니다. 이 감정을 기억하고 자주 떠올려 보세요. 눈을 감고 바다를 떠올려 보세요. 파도 소리를 듣고 모래를 느끼고 짭짤한 바닷바람을 들이마시세요. 당신의 평온을 찾으세요. 바다가 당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응답하시겠습니까?